화재에서는 초기 대응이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재산 피해나 인명 피해를 줄일 수 있는데요. 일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사십 분경 서울시 강남구의 한 의류 매장에서 일어난 화재 사건입니다. 이 사고의 원인은 건물 밖에 쌓아둔 상자에서 불길이 시작됐는데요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 층짜리 건물이 전부 타버린 큰 화재였습니다. 이 화재로 인해 약 십억 원가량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소방차들의 길을 터줬다면 그 피해는 좀 더 줄일 수 있었는데요. 소방차나 구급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달려올 경우에는 반드시 길을 비켜줘야 합니다. 이처럼 소방차나 구급차에 길 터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교차로와 일방통행일 경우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에 잠시 멈춰섭니다. 삼 차선 이상 도로에서는 소방차는 이 차선으로, 일반 차량은 일 차선 및 삼 차선으로 운전해야 합니다. 또한 소방차 길 터주기 위반 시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 수 있으니 반드시 지키시길 바랍니다.